요리 재밌어요? 힘들다고 얘기를 해요. 코리아요리아트아카데미 조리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원래 요리 전공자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활동적이고 결과물도 바로바로 보이고 뿌듯했고 즐거웠기 때문에 늦은 시간에 시작을 해서 그래서 걔들보다 지기가 싫었어요. 그리고 혼나는 게 되게 싫었고 프라이팬에 모래, 놀이터에서 모래 담아가지고 막 저녁에 몰래 하기도 하고, 지금 훌륭해요 이런 건 아닌데 그나마 다른 친구들 늦게 시작한 만큼 쫓아갈 수가 있었어요. 우선 내 음식을 먹는 사람의 표정이죠. 올라, 입꼬리 올라가는 그 웃음 깨끗이 비워주고, 요리는 그런 피드백이 바로바로 올라와요. 그래서 더 뿌듯함이 더 강하죠. 힘들어요. 요리라는 일이 몸을 쓰는 일이고 활동적인 일이라 앉아서 진득하게 하는 일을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참 아까웠던 시간들은 저만을 갈고 닦기 위한 시간들이 많이 많이 쓰지 못했다는 거. 힘드니까 그냥 집에 들어와서 쉬고 내, 나만의 발전, 공부도 마찬가지고, 요리 같은 경우는 특히 양식 같은 경우는 외국 음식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말이 아닌 외국 말을 많이 써요. 그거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그 식재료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많이 만들어보고 그런 시스템을 많이 응용을 해서 뭐 유튜버를 따라한다거나 뭐 교육기관 이런 걸 통해서 뭐 배운다거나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요즘 들어서 이제 해외 창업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잘 되시고 계시는지 둘러봐서 세계 일주가 되게, 내가 이게 내가 요리에 관심이 있나 없나? 라고 이렇게 약간 자기 진로에 대해서 혼동이 생길 때는 이런 교육기관에 있는 담당 선생님들 아니면 본인이 다니고 있는 담임 선생님들에게 내가 이런 거에 약간 관심은 있는데 이게 적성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여쭤 많이 자문을 하는 게 좋고요. 오셔서 한번 경험은 해보는 게 나쁘진 않아요. 우리 젊다는 거는 뭐든지 다 도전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 꼭 요리하라는 건 아니에요. 이게 나한테 맞는지 한번 경험해보는 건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스포츠도 그렇고 취미도 그렇고 이것저것 다 해보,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와서 짧게라도 저희 뭐 하루만 하는 수업도 있어요. 들어보고 재밌으면 한두 번 더 해보고 하면서 이거 괜찮네? 이게 정말 맞나? 하면은 좀 더 더 깊은 과정이 있어요. 그럼 한번 해보고, 아니면 아르바이트라도 매장이라든가 설거지라든가 이런 거라도 홀 서빙도 좋아요. 서비스 업종도 좋고 약간이라도 곁눈질이라도 경험을 하는 게 젊으니까 젊으니까 그 시간 아깝지 않게, 그 다음에 나의 진로를 위해서도 그 시간 그냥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 편한 알바 말고 뭐든지 여러 다방면의 알바라도 해봤으면 좋겠어요.